<laughs> 어디 갔어? 달라붙었어. 달라붙었어. 달라붙었어.
저는 하나의 벽이 되었습니다. 번외편. 차를 불러오면 슈퍼점프가 된다.
어머머머머.
오!
어, 된다. 어, 됐어.
<laughs> 순간이동됨. <laughs> 순간이동됐어.
나 맵 보세요. 지금 맵 미쳤어요, 여기.
왜 이래? 야, 나 나가야 돼, 그러면. 빨리 이거 다시 한번 해봐요.
이제 나 소, 수레 올라가보세요.
어.
수레, 수레 올라가보세요.
수요일에 올라가 있을게요.
하나, 엔, 둘.
어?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 이번 거는.
아, 마, 아.
아니네. 차들이 무슨 쪼가리가 됐네.
아, 네.
<laughs>
어. <laughs>
나, 나, 여, 나, 나 여기에 타 있을래. 여기 타 있을래.
오케이. 타보세요. 거기 말고, 아니, 나와보세요. 뭐야, 뭐야.
야, 나, 나 화리 좀, 화리 좀. 어.
어디서, 어디서. 저 화리했어요.
아, 화리했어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작은 차를 먼저 불러봐봐.
제가, 오케이, 오케이. 타세요.
응.
여기서,
어, 그리고 수레를 불러봐봐.
수레가 안다.
안다.
어, 잠깐만. 그냥 근데 큰 거 할게요.
네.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여러분들은 꼭 정상적인 플레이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디폴티오짱 고멘나사이.
어, 어디 갔,
<laughs> I'm so sorry, but I love you.
어디 갔어?
<laughs> 아, 어디 가는 거야, 나.
저게 뭐야!
<laughs>
어, 날고 있어. 이건 처음이야. 이게 비행기인가 봐.
I believe I can fly.
I can fly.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Yeah! <laughs> 아, 여기, 왜, 아, 저, 여기 앞에 운전석에서 내렸더니 조수석으로 갔어. <laughs>
음, 조심해요. 차가 다, 차가 다 따라다녀요.
자동차가 날 스토킹한다. 스토커. 올, 올 사월 대개봉. <laughs>
사월 사일 대개봉.
아, 너무 웃기다. 네. <laughs> 너무 웃겨.
하나 더! 어, 예.
한, 한 번 더 할 거야? 한 번 더 할 거야? 네.
타, 타볼래요, 또?
네, 이거 번외편인데, 완전. <laughs> 아, 네, 한 번 또 해볼래요. 오야, 와.
어머.
나 타기도 전에 부르면 어떡해.
이제 애, 애, 애 뒤로 보내세요. 애 저 뒤로 보내주세요. 얘를. 어, 어. 이렇게 하고, 그냥 빼세요, 일단. 다시 소환할 수 있으니까.
네.
한번,
왜요? 저 웃는 소리 역겹대요, 애들이. 토할 것 같대요. 이거 말고, 어, 오케이, 오케이.
앉으세요.
그럼 나 이번에 조수석에 앉을래.
오케이. 더 힘들걸요? 이렇게 하고.
해볼래요? <laughs>
<laughs> 어디 갔어?
달라붙었어. 달라붙었어. 달라붙었어.
저는 하나의 벽이 되었습니다.
<laughs>
벽이 되어서 저는, 저는 이렇게 벽이 되었습니다.
나도 탈래.
<laughs> 나도 탈래.
같이, 어, 어, 이거, 어, 텔레포트 했어, 텔레포트. 우리 트레이스.
텔레포트 공간이동 마술. <laughs>
올라간다.
와, 너무 웃기다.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번외편까지 마무리를 했는데요. 네, 아, 엉뚱연구소는 계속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주제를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 아, 그리고 심지어 여기 이것 때문에 걸쳤네. 아이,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 마지막으로 이렇게 지하 세계를 보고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어디,
으아, 쓰러진 곰다비, 슬픈 곰다비, 나 새로 나 다시 나갈래. 텔레포트하게 해줘. 그러면 진짜로 빠요.
어, 어디 있어, 이 사람.